자, 일단은 늘 답안지를 쓰실 때는 좀 우리가 정해진 시간이 얼만큼인지 정해진 분량이 얼만큼인지 좀 아셔야겠죠. 일단 정해진 분량은 한 권이에요. 답안지는 16매입니다. 16매로 이루어진 한 권짜리 답안지를 받으시는데 두 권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됐죠? 두 권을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웬만하면 한 권에서 끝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됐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두 권을 쓰시면 두 번째 권수를 받아봤자 한두 매 더 쓰세요. 한두 매. 한두 매 정도 더 쓰려고 두 권의 답안지를 작성한다? 엄청나게 리스크가 커요. 왜냐하면 답안지 받아서 맨 앞에 다시 수험번호 써야 되고 다시 이름 써야 되고 감독관 사인 받아야 되고, 그쵸? 그리고 벌써 채점자도 싫어해요. 두 권인 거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한 권에서 끝내시는 걸로 저희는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그래서 16매를 기준으로 둘 거고 저희는 100점짜리를 100분 동안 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50점짜리 문제 하나 그리고 25점짜리 문제 두 개가 나옵니다. 답안지 작성하실 때는 무조건 시간 기준으로 작성하세요. 됐죠? 특히나 평일반은 다 같이 시작해서 다 같이 끝내요. 그쵸? 그래서 이 시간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엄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죠? 주말반은 지금 과제로 하고 있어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시간을 다 누려서 답안지를 써와요. 물론 시간 맞추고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건 제가 확인을 못했으니까 모르는 일이고, 근데 우리 평일반 같은 경우에는 다 같이 시험 시작해서 다 같이 끝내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시간을 자꾸 맞추는 연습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수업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시험은 매일 보셔야 되는 거 말씀드리는데 답안지 쓰실 때는 무조건 작성 시간을 기준으로 쓰셔야지 내가 설명하고 싶을 때까지 설명하고 있으면 망합니다. 아셨죠? 필요 없어요. 내가 설명하고 싶을 때까지 계속 구구절절 쓰고 있다는 건 이미 내가 정확하게 모른다는 뜻이에요. 그죠? 한두 단어로 끝낼 수 있는데 내가 막 5줄, 6줄로 계속 구구절절 늘려 쓴다? 그건 내가 정확하게 몰라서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시간 기준으로 작성하시는데 일단 시간부터 좀 말씀드리면 50점짜리 문제는 50분이에요. 총. 25점짜리 문제는 총 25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것은 목차 잡는 시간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목차 잡는 시간은 얼마큼 할애를 해야 되느냐? 50점짜리 문제는 10분 정도 할애하시면 되고 25점짜리 문제는 5분 할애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시작하실 때 지금 실전 연습을 계속 하죠? 실전 연습을 계속 하는데 그때 뭐를 찾으셔야 되냐면 나는 어떤 스타일인가를 빨리 찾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가지 타입이 크게 있어요. 첫 번째 타입은 어떤 타입이 있냐면 딱 시험 문제지 받자마자 세 문제의 목차를 한꺼번에 다 짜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 그래요. 됐죠? 그래서 나는 세 문제의 목차를 다 짠다. 한꺼번에 문제 목차부터 다 짜놓고 그 다음에 서술 들어간다. 이런 사람이 있고 한 문제 짜서 서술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짜서 서술하고 순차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세 문제 다 목차 짜는 거 제일 권해요.
제일 기억이 잘 나거든요. 그 시험지, 문제지 받자마자. 그래서 요거 가시는데 세 문제를 한꺼번에 목차를 짜시는데 여기서 다시 두 타입으로 나뉘죠. 어떻게 나뉩니까? 여기서 다시 두 타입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뭐예요? 목차 잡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사람. 목차 잡는 시간이 오히려 목차 잡는 시간을 좀 많이 잡는 분이 있고 목차 잡는 시간을 좀 줄이는 분이 있어요. 뭐가 맞다라는 정답은 없고 여러분 타입에 맞춰서 고르시면 돼요. 양자 모두 다 장단점은 있어요. 목차 잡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시는 분들은 보통 어떤 스타일들이냐면 하위 목차까지 다 수립하고 들어가시는 분들, 여기에는 뭐뭐 써야지 라고 해서 내용 구조까지 다 잡고 들어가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차 잡는 시간을 좀 10분 아니면 15분까지도 드리세요. 그렇게 드리시면 선생님 서술하는데 시간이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생각한 대로 기계적으로 쭉 그냥 쏟아내기 때문에 오히려 빨리 끝나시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장점이다라고 한다면 수정이 많이 없고요. 찍찍 긋고 다시 쓰고 X 긋고 뭐 하고 이런 거 없다고요. 그렇죠? 수정이 많이 없고 그리고 오히려 사전에 뭘 쓸지가 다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준비한 거, 생각한 것만 쏟아내니까 어떻게 된다? 더 빨리 끝나요. 됐죠? 오히려 이게 훨씬 더 빨리 끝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다만 중간중간에 생각나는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보론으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게 단점이에요. 그렇죠? 내가 사전에 쭉 생각한 대로 쓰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겠죠. 그럼 그게 갑자기 그 자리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맨 마지막에 보론의 형태로 들어갈 거예요. 그런 경우들은 조금 단점일 수 있어요. 그런데 보론으로라도 쓰셔야 돼요. 생각나는 거는. 아셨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요런 스타일이에요. 목차 잡는 시간을 많이 할애 안 하시는 분들은 어떤 타입이냐면 거의 큰 목차만 잡아요. 큰 목차라고 하면 로마자 목차는 문제가 이제 다 주는 타입이고 로마자 목차 아래에 아라비아 숫자 정도 목차 잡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서술하는 시간이 많이 확보되는 건 괜찮아요. 서술 시간이 많이 확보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중간중간에 생각나는 것들의 삽입이 좀 많아져서 중간중간에 생각나는 것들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져가지고 좀 유연하게 쓰는 경우들은 있어요. 근데 이건 여러분 선택이에요. 선택이고 굳이 또 골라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런 타입이에요. 목차 사전에 거의 다 잡고 들어간 타입이에요. 이게 훨씬 더 빨리 끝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스타일로 하다 보니까 늘 전 과목 5분씩 다 남았어요. 실전에서는. 됐죠? 자, 요거 하나 보시고. 자, 그럼 시간을 기준으로 짜시는 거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분량을 꼭 물어보시는데 분량은 정해진 게 없어요. 정해진 분량 없습니다. 다만 기본 기준으로 삼는다라고 하면 50점짜리는 8매, 25점짜리는 4매를 기준으로 삼을 뿐이에요. 8매 조금 못 써도 되고 8매 조금 넘어가도 되고. 그렇죠? 꼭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기본 분량을 맞추기 위해서 문제가 물어보지 않은 불필요한 내용을 끌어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이 분량을 맞추려고.
선생님 문제가 물어본 것만 썼더니만 4매밖에 안 나와서 그래서 저는 이거 갖다 썼는데요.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 하지 마세요. 됐죠? 아니 분량을 맞추기 위해서 불필요한 내용을 끌어오시면은 논점 100% 나가요. 됐죠? 논점 나가는 거 좋지 않습니다. 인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채점위원들이 조금 더 효율성을 따져요. 물어보는 거를 정확하게 대답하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앞에 쭉 읽으면서 읽다가 물어보는 거 말고 다른 거 대답하면 읽다가 마세요. 뒤에 끝까지 다 안 읽어봐요. 그렇게 우리한테 자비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인사관리는 웬만하면 물어보는 거 위주로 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불필요한 내용 끌어오는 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아셨죠? 자, 요것만 좀 유념을 해주시면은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일단 얼추 어떻게 쓰시는지 알 거고, 양식 같은 경우에는 답안지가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생겼는데 뭐 아실 거예요. 이미 앞에 노동법이나 뭐나 뭐 다 써왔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쪽에는 목차 칸이고요. 이쪽은 내용 칸인데 양식을 좀 맞추신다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문제번호 꼭 써두세요. 이제. 지금은 문제 하나만 푸니까 문제번호 안 쓰시는데 이게 습관이 돼버리면 두 문제 풀고 세 문제 풀 때도 문제번호로 안 쓰세요. 그럼 안 돼요. 됐죠? 문제는 순서대로 쓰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일단 순서가 조금 바뀌더라도 문제 번호만 있으면 괜찮아요. 아셨죠? 그러니까 문제 번호 꼭 붙이시고 한 줄 띄고 뭐 하는 거예요? 우리 그 행정쟁송하다 오신 분들이 특히 심한데 줄글로 쓰지 마세요. 경영학은. 됐어요? 경영학 답안지를 막 줄글로 빽빽하게 쓰시는 거는 아니에요. 그 법학 답안지는 약간 그런 식으로 쓰시는 건 제가 좀 알고 있는데, 그 법학은 법학이고 경영학은 경영학이에요. 완전 구분되는 거지 똑같은 방식으로 모든 과목을 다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목차로 쪼개세요. 목차로 많이 쪼갤수록 좋아요. 인사관리는 공부할 때도 좋고 답안지 쓸 때도 좋아요. 아셨죠? 그래서 목차 많이 쪼개시는데 뭐 목차 수준이야 여러분 자유자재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우리 모범 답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자, 로마자 목차 다음에 저희는 아라비아 쓰고 있고요. 아라비아 다음에 저희 양가로 쓰고 있죠? 그 다음 뭐 쓰고 있죠? 원목차 쓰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가요. 그래서 모범 답안 보실 때 조금 불편하지 않으시게 미리 이 목차 수준은 조금 익숙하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됐지요? 자, 줄간격 확보를 좀 하시는데, 자, 로마자 목차끼리만 떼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 뭐 아라비아 목차까지 떼시는 분들이 있고 하는데, 그건 자유자재로 하시면 돼요. 자유자재로 하시는데, 너무 공백이 많아 보여도 안 되고, 너무 빽빽해도 안 되거든요. 그 적정한 수준은 자신의 글자 크기에 맞춰서 결정하시면 돼요. 됐죠? 자, 지금 제각각 다 글자 크기도 다르고, 장평도 다르고, 글자 간 간격도 다 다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정답이 없고, 자기가 봤을 때, 여백이 많이 있으면 좀 줄간격 줄이셔야 되고, 여백이 너무 없으면 줄간격을 더 확보하셔야 되고, 요 정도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조금 말씀드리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문제 다 쓰고 나면 뭐 해야 됩니까? 1문 끝.
그죠? 이렇게 가는 거고, 이게 마지막 문제다라고 했을 때는 이하 여백인 거예요. 이게 마지막 문제다라고 했을 때. 아셨죠? 그래서 양식 좀 맞추시고, 그 다음에 이젠 더 이상 저희가 목차 짜는 법 이런 거는 조금 말씀드릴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요즘에는 어떤 식으로 나와요? 문제가 요구한 게 명확해요. 그렇죠? 그래서 문제가 요구한 것들은 다 어디로 올려야 돼요? 문제가 요구한 사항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어디로 올려야 돼요? 우리는 로마자 목차로 다 올릴 거예요. 로마자 목차에는 문제가 요구한 것만 들어갈 거고, 문제가 요구하지 않은 거는 절대 로마자 목차 처리 안 합니다. 저희 클래스에서는. 아셨죠? 필요 없어요. 왜 문제가 물어보지도 않는 걸 써요. 그래서 진짜 제 말 맞다니까요. 안 읽는다니까요. 문제가 안 물어본 거는. 안 읽어요. 그렇게 우리한테 자비를 많이 가지고 대할 거라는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죠? 진짜요. 벌써 글씨 못 쓰면 짜증난다는 말씀도 하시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우리를 뭔가 되게 자비롭게 뭐 이게 <laughs> 채점해주고 뭐 바라봐줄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갈 거고, 그 다음에 <laughs> 저 제가 까먹었네. <laughs> 죄송해요. 얘기를 하려는데 갑자기 까먹었네. 네. 자, 문제가 요구한 사항만 로마자 목차로 올리시는 거 요거 하나 좀 말씀드릴 거고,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요구한 건 다 본론 처리예요. 그죠? 그래서 문제가 요구한 사항들을 문제 분석을 통해서 찾겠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겠어요? 첫 번째, 서론이에요. 누구도 서론부터 목차를 잡지 않아요. 그쵸? 그럼 서론 일단 비워두는 거고, 문제가 요구한 사항이 로마자 2번에서 본론으로 바로 나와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요구사항 1번, 그 다음에 뭐가 되겠어요? 요구사항 2번, 자, 그 다음에 요구사항 3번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에 어떻게 되겠어요? 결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잡으시는 거고, 일단 시간이 없으면 서론하고 결론을 쓰고 있으면 안 되죠. 지금은 한 문제만 보니까 서론, 본론, 결론 다 쓰지만 세 문제를 모두 다 동시에 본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3번 문제는 서론 쓸 시간이 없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그럼 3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론을 지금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세 문제를 푸실 때 문제는 무조건 뭐만? 일단 본론부터 목차 짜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 이제 요구사항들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요구사항들이 조금 더 하위 내용에, 세부 내용의 요구사항이 더 있다라고 하면 그 아래 하위 목차에 더 반영하시는 거고, 없다라고 하면 뭐 하는 거예요? 이 아래는 준비한 목차 쏟아 부으세요. 외웠을 거 아니에요. 그죠? 준비한 목차 외웠을 거 아니에요. 이따 문제 좀 볼 건데, 뭐 전략적 인적자원관리 특징! 그럼 우리가 특징으로 준비한 하위 목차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여기는 뭐 한다? 준비한 목차로 하위 목차를 쏟아 붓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쏟아 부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로마자 목차들 간에 50점짜리니까 25점은 그냥 외운 대로 쓰셔도 돼요. 50점이잖아요. 50점은 처음부터 끝까지 물 흐르듯이 가야 돼요. 논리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논리력 안 되면은 이게 되게 기계적으로 끊겨요, 답안지가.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제? 여기서 일로 왜 넘어가지? 여기서 일로 왜 넘어가지? 고민해봐야 돼요. 됐죠? 그래서 아, 나는 이 연결고리를 중간중간에 넣을 거야 라고 하면 징검다리 목차라는 걸로 뭐 하는 거예요? 연결시켜 주는 거고, 나는 이렇게 목차를 여러 번 쪼개서 징검다리 목차로 못 넣어 라고 한다면 이 연결 흐름 통해서 출제 의도를 서론에 뭐 한다? 반영하는 거예요. 됐죠? 근데 보통 서론에 출제 의도 반영하는 거 어려워해요. 한꺼번에 이 흐름 맥락을 서론에 한꺼번에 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출제 의도가 왜 이거, 이거, 이거를 같이 물어봤지? 이걸 아는 게 출제 의도거든요. 그거 자체를 문제 분석 한 번을 통해서 바로 담아내는 거는 사실 뭐 저처럼만 뭐 10년 공부해야지 되는 거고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쉽게 가려고 징검다리 목차를 중간중간 많이 넣죠. 근데 징검다리 목차를 형식적으로 넣으실 거면 그냥 넣지 마세요. 형식적으로 넣는 게 어떤 식으로인 거냐면 위에서 뭐를 봤다. 그 다음에 뭐 보겠다. 이게 징검다리예요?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 거 할 거면 그냥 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이거 본 다음에 이거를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이나, 그쵸? 그런 내용들이 논리적으로 들어가야 징검다리 목차지, 위에서 이거 봤다, 이하에서 이거 보겠다. 이거 뭐예요? 이게 징검다리 목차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선생님 저는 징검다리 목차 중간중간에 넣는 게 맞아요. 저는 한꺼번에 이거 연결시켜서 서론에 다 못 담아요. 하시는 분들 분명 있거든요. 그리고 서론을 안 읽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분명히. 채점위원분 중에서 서론을 안 읽어본다는 식으로 좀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좀 이렇게 들어가지고 안 읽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서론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으로 그냥 가셔도 좋아요. 기본형이 어떻게 돼요? 기본형은 뭡니까? 문제가 물어보는 거 있죠? 요구사항들 있죠? 이 요구사항들을 다 포섭하는 한 상위 위 카테고리예요. 됐어요? 자, 두 가지로 가시는데 기본형은 첫 번째 한 상위 위 카테고리라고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보통은 문제가 물어보는 거에 의의와 연구의 중요성을 많이 씁니다. 예를 들면 모집 활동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방법을 쓰고 뭐 RJP를 검토해라 라고 하면 이 두 가지 사항을 모두 포섭하는 한 상위 위 카테고리가 뭐예요? 모집. 그죠? 그래서 모집의 의의, 모집의 중요성 쓰면서 이하에서 이거 두 개 꼭 봐야 된다. 엄청 강조하는 스타일인 거예요. 아니면 이제 두 번째 스타일, 보통 50점 스타일은 환경 아우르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대두 배경 쓰는 겁니다. 이러이러이러한 경영 환경 변화 때문에 이 내용 됐다 중요하고 여기서 꼭 봐야 된다. 됐죠? 환경 변화 또는 대두 배경 아우르는 스타일이고 50점은 보통 이런 서론으로 많이 가죠. 저희가 한 답안에 세 문제의 답이 담겨요. 그죠? 그러면 세 문제의 서론이 다 달라야죠.
그렇지 않아요? 50점짜리 서론은 환경으로 많이 가요, 보통. 그렇죠? 25점 서론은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는 기본형, 하나는 다시 환경. 아니면 하나 마지막 문제의 서론은 생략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런 정도의 각오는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한 답안에 세 문제가 담긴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한 답안에 세 문제가 담기는데 똑같은 서론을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한 채점위원이 하나의 답안만 채점, 한 문제에 대한 답만 채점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채점위원이 한 답안 전체를 다 채점해요. 그럼 똑같은 서론을 세 번 쓰고 있으면 벌써 꽝이죠. 제일 싫어하는데 중복하는 거. 그죠? 그러니까는 서론은 일단 기본형과 환경 아우르는 형 두 가지 형태로 일단 알고 계시고 50점짜리는 정석으로 가셔야 되고 50점짜리 잘 써야 고득점으로 가요. 그러니까 환경 변화 쭉 아우르면서 이런 환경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거 됐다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좀 흐름을 잡으세요. 됐죠? 왜 환경 변화가 중요하게 언급돼야 되는지는 이따가 수업 들어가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5점짜리는 보통 요거 생각 많이 하고 싶지 않으니까 25점은 고득점 하는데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돼요. 됐죠? 이렇게 가시고 마지막 3번 문제는 다시 환경 쪽으로 가볍게 가든가 아니면 시간이 없으면 서론을 일단 생략하든가 3번 문제는 그렇게 가는 겁니다. 전략 그렇게 짜셔야 되고, 자, 그러면 여기 서론 끝났고, 그럼 결론은 보통 뭐를 쓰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결론은 두 가지로 나눠서 정리하라고 말씀드렸죠. 둘 중에 한 가지 타입으로 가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다음 거 넥스트형이다라고 해서 문제가 우리가 학문적 흐름에 따라서 쭉 내용을 정리하죠. 그럼 그 정리한 내용 순서당에서 지금 요구사항 1, 2, 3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준비한 게 있다 하면 보통 그 다음 걸 써요. 됐나요? 안 그러면은 보통 관리자로서의 시사점 또는 성공 방안이라는 것으로 마무리를 많이 합니다. 이 물어보는 방안 자체를 성공적으로 실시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식이 조금 기본형이에요. 일반화 시켜본다면 좀 이런 식으로 답안 구조가 잡힙니다. 아셨죠? 50점짜리는 25점에서는 그냥 요구한 것들 때려 박는 거 연습했고 서론 기본형 연습했잖아요. 그죠? 서론 기본형 여기에다가 출제의도만 살짝 담는 거 연기해서 25점 답안으로 연습 계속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50점에서 뭐 해야 되냐면 지금 물어보는 게 경영 환경 변화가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 물어본 거 대답 진짜 잘해야 되고 이거 검토 꼭 해야 돼요. 이런 얘기 들어야 되는 거고요. 아셨죠? 연습해야 되는 포인트가 다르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논리적인 흐름이 맞아야 된다는 거. 아셨죠? 그래서 이거 다음에 이거, 이거 다음에 이거, 이거 다음에 이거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일정 중심을 두고 일정 기준을 두고 그 기준을 중심으로 요구한 내용들이 쫙 꿰져야 돼요. 아셨죠? 이거를 이제부터 연습을 좀 해야 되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유기적으로 진짜 가는 거예요. 연기 때는 단편, 단편, 단편이에요. 그죠? 사진으로만 보는 거예요. 한 씬, 씬, 씬을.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씬들을 쭉 연결해서 동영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셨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부 내용까지 막 챙겨가야 되니까 힘들 수 있는데, 이거를 극복해야죠? 그쵸? <laughs> 극복해야지. 앞으로 이슈 문제 풀고 2기 때 뭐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봐보고 그러면 재밌는 거예요. 이게 극복이 안 되면 이 다음부터는 인사관리가 너무 힘들고 무서운 거예요. 시험장 가기가 무서운 거예요. 내가 준비 안 한 이슈가 나오면 어떡하지? 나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줄 모르는데? 난 이런 거 하나하나 꿰 줄을 모르는데? 그럼 그때부터 이제 뭐 인사관리 어렵다, 시험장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조금 <clears throat> 1기는 좀 잘 보내셔야 됩니다.